어머니, 이 위임장 정말 필요하신 거 맞죠?
개발청에서 꼭 써야 한다고 했잖아. 지은아.
네, 개발 절차가 복잡해서요. 어머니 도장만 찍어주시면 저희가 처리해드릴게요.
내 땅이니까 당연히 도장 찍어주게.
감사합니다, 어머니.
그렇게 며느리는 제 도장이 찍힌 한 장의 종이를 들고 나갔습니다. 그 순간 저는 몰랐어요. 그것이 제 30년의 인생을 빼앗아갈 서류라는 걸. 저는 박미희, 올해 71세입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 경기도 외곽 시골의 1000평 규모의 토지를 매입했어요. 당시로서는 우리 인생 전부를 걸어야 했던 결정이었습니다. 신혼 당시 월급으로는 3천만 원을 긁어 모아 그 땅을 샀습니다. 대출도 받았죠. 남편이 그 땅을 바라보며 언젠가 이곳이 개발될 거라고, 우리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남편을 믿었어요. 남편은 항상 먼 미래를 내다봤거든요. 1년 후 아들 준호가 태어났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 병원비, 기저귀비, 분유비. 돈이 자꾸 빠져나갔어요. 그 와중에도 토지 세금은 매년 내야 했습니다. 작은 금액이지만 월급으로 따지면 약 한 달분이었어요. 남편은 이 세금이 투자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동안 그 땅은 자꾸 가치가 올라갈 거라고 했죠. 아들이 자라면서 또 다른 걱정들이 생겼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교복비, 학용품, 학원비. 남편은 야간 근무를 자청했습니다. 월급이 20% 올랐어요. 하지만 남편의 얼굴은 점점 더 검어졌습니다. 눈가에 주름이 깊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아팠습니다. 처음엔 감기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점점 심해졌습니다. 병원에 다니기 시작했죠. 의료비가 많이 들었습니다. 수술비도 있었어요. 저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아침 6시부터 밤 9시까지 의료비를 내기 위해. 그 와중에도 토지 세금은 내야 했습니다. 한 번도 놓친 적 없이 냈어요. 남편과의 약속이었으니까요. 남편이 병상에서 제 손을 꼭 잡고 이 땅을 절대 팔지 말라고, 혼자라도 지켜달라고 했습니다. 그 말이 제 평생의 소명이 돼버렸어요. 남편이 떠난 건 아들이 대학교 2학년 때였습니다. 밤새 병원에서 울었어요. 하지만 눈물을 닦고 일어나야 했습니다. 혼자 아들을 키워야 했거든요. 대학 등록금도 내야 했고 장례비도 내야 했습니다. 저는 음식점 주방에서 일했어요. 밤 12시까지 일하고 새벽 5시에 일어났습니다. 토지 세금을 내기 위해, 아들 등록금을 내기 위해. 30년이 이렇게 흘렀습니다. 아들이 자랐고 결혼했고 며느리 정수진이 들어왔어요. 손주도 생겼습니다. 그 모든 세월 동안 저는 한 가지만 기억했습니다. 남편이 제게 한 약속이었어요. 밤마다 그 토지에 가서 서 있곤 했습니다. 풀을 뽑고 돌을 치웠어요. 손이 터졌고 허리가 아팠습니다. 하지만 했습니다. 그 땅은 더 이상 투자가 아니었어요. 남편과의 약속이었고 남편이 남겨준 마지막 선물이었죠. 2년 전 개발청 고시가 났을 때 저는 하늘을 봤습니다. 30년을 기다린 그날이 왔다는 생각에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남편이 옆에 있다면 얼마나 기뻐할까 싶었습니다. 이제 그 돈으로 손주 대학도 보내주고 병원도 다니고 여행도 다닐 수 있겠구나 싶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 며느리 정수진이 나타났습니다.
어머니, 개발지구 편입 때 소유자들이 해야 할 게 많대요. 절차가 복잡하니까 제가 도와드릴게요.
처음엔 고마웠습니다. 현명한 며느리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건 시작이었습니다. 악마의 시작이었죠. 며느리가 제 신분증 사본을 달라고 했습니다. 개발청 서류에 붙여야 한다고 했어요. 저는 의심 없이 복사해 줬습니다. 도장도 건넸어요. 위임장이라고 쓰인 종이에 도장을 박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이제 개발청에 가서 처리해드릴게요.
며느리가 그렇게 말했어요.
그 다음 침묵이 시작됐습니다. 3개월 동안 며느리로부터 연락이 없었습니다. 저는 답답했어요. 아들 박준호에게 물었습니다.
준호야, 우리 위임장 어떻게 됐니? 보상금은?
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이런 일은 시간이 걸려. 기다려.
저도 기다렸어요. 보상금이 나올 때까지 말이에요. 매일 우편함을 확인했습니다. 개발청 공문이 오기만을 기다렸죠. 그런데 나온 건 보상금이 아니었습니다. 개발청의 공문이 왔어요. 편지를 뜯었습니다. 손가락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보상금 지급 대상 미통지. 제 이름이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름은 있었는데 저는 없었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뭔가 이상했어요. 개발청에 직접 전화를 했습니다. 전화를 받은 직원이 저를 확인한 후 말했습니다. 제 토지는 이미 2025년 5월에 제3자에게 소유권이 이전된 상태였다고 했어요. 그 제3자의 이름은 정수진이었습니다. 며느리였습니다. 제 도장이 찍힌 위임장으로 제 땅을 팔아먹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3억 원은 며느리 계좌로 들어갔을 겁니다. 나는 의자에 앉았습니다. 움직일 수 없었어요. 30년을 지켜온 남편의 유산. 남편이 마지막까지 남겨두거라고 한 그 땅. 아침이 되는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눈물이 흘렀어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30년의 세월, 남편의 약속, 모든 게 한순간에 무너졌어요. 입술이 바짝 말랐습니다. 이전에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배신감이 몸을 휘감았어요. 저는 1993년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신혼부부였던 우리가 처음 그 토지를 밟았던 날이었어요. 경기도 외곽 시골 마을. 산도 없고 집도 제대로 없던 곳이었습니다. 흙길만 있었어요. 그 길을 따라 올라가면 1000평 규모의 맨 땅이 나타났습니다. 남편이 그 땅을 바라보며 언젠가 이곳이 개발될 거라고, 우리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남편을 믿었어요.
남편은 항상 10년, 20년을 내다봤거든요. 신혼 당시 월급으로는 엄청난 결정이었지만 전 재산 3천만 원을 긁어 모아 그 토지를 샀습니다. 대출도 받았어요. 남편이 30년 뒤면 이 땅이 얼마가 될지 궁금하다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웃었어요. 30년이라니. 그게 얼마나 먼 미래인지 상상도 안 갔습니다. 1년 후 아들 준호가 태어났습니다. 병원비, 기저귀비, 분유비. 돈이 자꾸 빠져나갔어요. 남편이 월급을 가져오면 거의 모두 생활비로 사라졌습니다. 그 와중에도 토지 세금은 매년 내야 했습니다. 작은 금액이지만 월급으로 따지면 약 한 달분이었어요. 남편이 이 세금이 투자라며 꼬박꼬박 내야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동안 이 땅은 자꾸 가치가 올라갈 거라고 했죠. 저는 믿었습니다. 남편을 믿었고 그 땅을 믿었어요. 아들이 자라면서 또 다른 걱정들이 생겼습니다. 초등학교 학용품, 학원비, 교복비. 남편은 더 일했어요. 야간 근무를 자청했습니다. 월급이 20% 더 올랐어요. 그 돈으로 준호 교육비를 내겠다고 남편이 말했습니다. 눈 밑이 검어진 남편의 모습을 보며 저는 눈물을 흘렸어요. 아들이 고등학교에 올라갔을 때 남편이 아팠습니다. 처음엔 감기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점점 심해졌습니다. 병원에 다니기 시작했죠. 의료비가 많았습니다. 수술비도 있었어요. 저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아침 6시부터 밤 9시까지 일했어요. 의료비를 내기 위해. 그 와중에도 토지 세금은 내야 했습니다. 저는 한 번도 놓친 적 없이 냈어요. 남편과의 약속이었으니까요. 남편이 병상에서 제 손을 꼭 잡고 이 땅을 팔지 말라고 혼자라도 지켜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울면서 대답했어요. 알았다고 혼자라도 이 땅을 지키겠다고 했습니다.
남편이 떠난 건 아들이 대학교 2학년 때였습니다. 밤새 병원에서 울었어요. 하지만 눈물을 닦고 일어나야 했습니다. 혼자 아들을 키워야 했거든요. 대학 등록금도 내야 했고 남편 장례비도 내야 했습니다. 저는 음식점 주방에서 일했어요. 밤 12시까지 일하고 새벽 5시에 일어났습니다. 토지 세금을 내기 위해, 아들 등록금을 내기 위해. 손가락이 칼에 베였어요. 뜨거운 기름이 튀어 화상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참았어요. 쉴 수가 없었습니다. 30년이 이렇게 흘렀습니다. 아들이 대학을 졸업했고 취직했고 결혼했어요. 며느리 정수진이 들어왔습니다. 손주 시은이도 생겼죠. 그 모든 세월 동안 저는 한 가지만 기억했습니다. 남편과의 약속이었어요. 밤마다 그 토지에 가서 서 있곤 했어요. 풀을 뽑고 돌을 치웠습니다. 손이 터졌습니다. 허리가 아팠어요. 하지만 했습니다. 그 땅은 더 이상 투자가 아니었습니다. 남편과의 약속이었어요. 남편이 남겨준 마지막 선물이었죠. 세월이 지나면서 주변이 조금씩 변했습니다. 흙길이 아스팔트로 바뀌었어요. 멀리 아파트 단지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가끔 생각했어요. 남편의 말이 맞았구나. 이 땅이 정말 가치가 올랐구나. 2년 전 개발청 고시가 났을 때 저는 하늘을 봤습니다. 남편에게 말했어요. 드디어 그날이 왔다고, 30년 기다린 그날이 왔다고 했습니다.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남편이 옆에 있다면 얼마나 기뻐할까 싶었어요. 이제 그 돈으로 손주 대학도 보내주고 병원도 다니고 여행도 다닐 수 있겠구나 싶었습니다. 남편의 약속이 30년 만에 이루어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며느리가 나타났어요. 도와주겠다고 했습니다. 현명한 며느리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어요. 그게 악몽의 시작인 줄 몰랐습니다. 며느리가 제 신분증 사본을 달라고 했습니다. 개발청 서류에 붙여야 한다고 했어요. 저는 의심 없이 복사해 줬습니다. 도장도 건넸어요.
이 위임장에 도장만 찍어주세요. 개발청에 제출하는 거예요.
위임장이라고 쓰인 종이었습니다. 저는 그게 뭐에 쓰이는 서류인지 제대로 읽어보지도 않았어요. 도장을 찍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이제 개발청에 가서 처리해드릴게요.
며느리가 그렇게 말했어요. 그 다음 침묵이 시작됐습니다. 3개월 동안 며느리로부터 연락이 없었습니다. 저는 답답했어요. 아들 박준호에게 물었습니다.
준호야, 우리 위임장 어떻게 됐니? 보상금은?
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이런 일은 시간이 걸려. 기다려.
저도 기다렸어요. 보상금이 나올 때까지 말이에요. 매일 우편함을 확인했습니다. 개발청 공문이 오기만을 기다렸죠. 그러던 어느 날 아침 편지가 왔습니다. 봉투를 뜯었어요. 손가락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뭔가 좋지 않은 예감이 들었거든요. 보상금 지급 대상 미통지. 제 이름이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름은 있었는데 저는 없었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뭔가 이상했어요. 개발청에 전화를 했습니다.
제 토지는 언제 보상받나요?
개발청 직원이 확인해 주었어요. 제 토지는 이미 2025년 5월에 다른 사람에게 팔려버린 상태였습니다. 그 다른 사람의 이름은 정수진이었어요. 며느리였습니다. 제 도장이 찍힌 위임장으로 제 땅을 팔아먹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3억 원은 며느리 계좌로 들어갔을 겁니다. 나는 의자에 앉았습니다. 움직일 수 없었어요. 30년을 지켜온 남편의 유산. 남편이 마지막까지 남겨두거라고 한 그 땅. 하루의 시작에서 끝까지 사이에 사라졌습니다. 손가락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눈앞이 어두워졌어요. 숨이 막혔습니다. 이건 뭐 하는 짓인가요? 왜 며느리가 제 땅을 팔았어요? 개발청 직원이 뭔가 더 설명하려고 했지만 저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아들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아들이 받을 때까지 계속 눌렀어요.
아들이 받자마자 소리쳤습니다.
준호, 엄마 땅이 팔렸대. 며느리가 팔았어.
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진정해. 엄마, 들어봐.
통화가 끝났습니다. 손가락이 파르르 떨렸어요. 온몸이 추웠습니다. 여름인데 추웠습니다. 소파에 누웠어요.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30년. 그 시간이 모두 사라졌어요. 남편과의 약속도, 희망도, 미래도 모든 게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입술이 굳어졌습니다. 손가락 끝이 저렸어요. 손주 시은이가 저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15살 중학생이었어요. 저는 울고 있었습니다. 전화를 받자마자 손주가 할머니 안부를 물었습니다. 울먹이는 제 목소리를 듣고 뭔가 이상하다는 걸 눈치챘나 봅니다. 손주가 제게 뭐가 있냐고 물었어요. 저는 토지가 없어졌다고 말했습니다. 조금씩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손주가 매우 놀라며 여러 번 물었어요. 그 와중에 며느리가 손주 휴대폰을 빼앗았습니다. 며느리가 손주에게 할머니 이야기는 하지 말라고 했답니다. 그렇게 전화가 끊겼습니다. 며칠 후 손주가 다시 전화를 걸었어요. 엄마 때문에 뭔가 이상하다는 걸 알았나 봅니다. 손주가 집에 서류함을 뒤졌어요. 계약서를 찾았습니다. 매매 계약서, 그리고 위임장. 그 위에 찍힌 제 도장. 손주가 이 서류들을 모두 사진으로 촬영했어요. 손주가 아버지 준호에게 물었다고 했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뭔가 말을 얼버무렸다고 했어요. 아버지는 침묵했습니다. 며느리가 제게 토지를 팔기로 했다고 거짓말을 했대요. 하지만 손주는 그걸 믿지 않았습니다. 손주가 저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엄마가 거짓말을 했다고, 이건 범죄 같다고 했습니다. 손주가 인터넷으로 부동산 위조 사건들을 찾아봤대요. 위임장 위조 사건, 노인 사기 사건들.
모두 법적으로 처벌받는 사건들이었습니다. 손주는 저를 위해 더 움직였어요. 제게 증언할 거라고 약속했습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라고 했죠. 15살 손주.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이 아이 때문에 모든 게 드러났어요. 손주가 없었으면 저는 계속 속아 있었을 겁니다. 아들도 뭔가 계획에 동조했던 것 같았어요. 손주가 추궁하자 아들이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이 저한테 말했습니다. 미안하다고, 자신이 잘못했다고 했어요. 지은이가 시킨 거라고 했습니다. 자신은 반대했는데 약해서 따라갔다고 했죠. 제가 그 말을 들었을 때 가슴이 더 아팠습니다. 아들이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알면서도 저를 속였다는 거예요. 손주는 계속 행동했습니다. 증거들을 모았어요. 계약서 사진, 위임장 사진, 은행 입금 기록 사진. 모두 촬영했어요. 학교 도서실 컴퓨터를 이용해서 찾아본 법률 자료들도 있었습니다. 손주가 저한테 전화했어요. 이것들이 증거가 될 거라고 했습니다. 변호사한테 보여주고 경찰에도 신고해야 한다고 했죠. 15살 손주의 말이 맞았습니다. 저는 경찰서로 갔어요. 손주가 모은 증거들을 모두 가지고 갔습니다. 경찰관이 서류를 살펴봤어요. 위임장 위조, 사기, 횡령, 명백한 범죄라고 했습니다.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손주가 함께 따라왔습니다. 변호사가 손주를 봤어요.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이 학생이 모은 증거들이 매우 중요하다고, 필적 감정을 받으면 위임장 위조를 증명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어요. 고소장을 작성했습니다. 사기죄, 문서위조죄, 횡령죄로 고소했어요. 모든 게 손주 때문에 시작됐습니다. 15살 손주가 제 인생을 구해줬어요. 경찰 신고 후 본격적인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필적 감정이 진행되었어요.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위임장의 서명이 제 것이 아니라고 했어요. 필적이 완전히 달랐거든요.
이제 명백한 위조였습니다. 검찰이 수사를 마쳤습니다. 며느리 정수진과 아들 박준호에 대해 기소했어요. 며느리는 사기, 문서 위조, 횡령 혐의. 아들은 공모 혐의였습니다. 저는 법정에서 증인으로 나갔어요. 법정은 차갑고 음침했습니다. 판사가 제게 물었어요. 위임장을 자발적으로 썼냐고. 저는 대답했습니다. 위임장을 본 적도 없고 뭐에 도장 찍는지도 모르고 도장만 맡겼다고 했습니다. 며느리가 증인석에 섰어요. 거짓말을 했습니다. 위임장은 진짜 어머니가 도장을 찍으신 거라고 했어요. 하지만 필적 감정 결과가 나왔습니다. 위임장 서명은 제 것이 아니었어요. 아들도 증인석에 섰습니다. 조용했어요. 답변도 단답으로 했습니다. 변호사가 물었어요. 어머니의 위임장이 위조된 거 아니냐고. 아들은 입을 다물었습니다. 1년 6개월. 길고 긴 법정 싸움이었습니다. 그 사이 저는 고시원에서 살았어요. 한 달 월세 35만 원짜리 방이었습니다. 창문도 없는 좁은 공간이었죠. 낮에도 어두웠어요. 친구의 도움으로 겨우 생활했습니다. 손주도 가끔 찾아왔습니다. 손주가 할머니, 곧 이길 거야 라고 말했어요. 그 말이 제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최종 판결이 났습니다. 며느리 정수진은 징역 2년 6개월. 아들 박준호는 합의금 책임으로 징역 1년을 받았습니다. 둘 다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토지 매매는 무효 처리되었습니다. 하지만 3억 원은 이미 사라진 뒤였어요. 며느리가 써버린 거였습니다. 일부만 회수했습니다. 1억 5천. 변호사 비용 3천, 경찰 출석 비용과 왕래, 교통비 1천을 빼니 남은 돈은 1억 1천이었습니다. 현재 저는 작은 원룸에서 살고 있습니다. 보증금 1천에 월세 40만 원. 손주 시은이는 저와 함께 살기 시작했어요. 아들과는 연을 끊었습니다. 며느리가 수감되고 아들도 감옥에 가 있으니까요. 남편이 30년 전에 남겨준 이 토지.
결국 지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알았어요. 중요한 건 땅이 아니었다는 걸. 손주 시은이가 제 곁에 있다는 게 가장 큰 재산이었어요. 15살의 손주가 저를 지켜줬으니까요. 여러분, 가족이라도 함부로 믿지 마세요. 도장과 통장은 절대 남한테 맡기지 마세요. 저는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제 실수를 반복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평생 모은 재산 하루아침에 잃지 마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람을 놓지 마세요. 제 경우엔 그게 손주였어요. 이야기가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다양한 사연 이야기를 놓치지 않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가족에게 배신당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때 어떻게 대처하셨는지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세요.